네, 여러분 기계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CNC 선반에서 정삭을 하실 때 왜 인선알 영 점 사 알만 쓰시는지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왜 영 점 사 알만 쓸까요? 정삭할 때 영 점 팔 알, 일 점 이 알, 더 나가서 일 점 육 알을 쓰면 안 될까요? 왜 그럴까요? 자, 우선 이거를 얘기하기 전에 이게 무슨 말이냐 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우선 인서트를 보시면요. 자, 우선 이 제품이 씨엔엠지고요. 여기 끝에, 끝에 부분이 직각, 완전한 끝에가 직각이 아니에요. 보시면은 끝에 살짝 알져 있습니다. 필렛이 돼 있어요. 이거를 인선부라고 하고 인선알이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이 알값이 왜 있냐면 이 알이 정확하게 이 날끝이 직각으로 돼 있으면은 얘가 이 끝에 부분이 오래 못 견뎌요. 그래서 끝에를 알로 필렛 처리해서 수명을 늘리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인서트 뒷면에 보시면은 여기에 일이공사는 인서트 사이즈고요. 뒤에 영팔이 붙어 있어요. 그럼 해당 인서트는 영팔알짜리 인서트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가 왜 영 점 사 알짜리 인서트를 써야 될까요? 첫 번째로는 이제 도면을 볼 때 도면에 최소 코너 R 반경이 써져 있습니다. 최소 코너 R 뭐 영 점 사 이하, 영 점 팔 이렇게 써, 써져 있는데 그거에 맞춰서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왜 돼 있냐면은 우선 제품과 제품이 조립을 할 때 이렇게 그냥 관통되는 제품이면 상관이 없는데 단이 져서 들어가서 딱 걸쳐야 되는 제품인데 여기 끝에 R이 영 점 팔, 일 점 이 알이 돼 있으면은 조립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반대편에도 R을 주고 이 축 쪽에도 R을 최소 반경을 줘서 딱 넣었을 때 면과 면이 닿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최소 반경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게 안 적혀 있더라도 조립 관계상 봤을 때 최소 R 고민해 주셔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R값은 정삭 때 이제 작으면 작을수록 좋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두 번째, 여러분들은 R값이 작을수록 조도가 잘 나온다 이런 식으로 알고 계세요. 근데 사실, 사실 여러분 이론적으로는 R값이 클수록 조도가 잘 나옵니다. 지금 여기에 그림 보면은 제가 약간 이해하기 쉽도록 그림을 그려놨는데 어때요? 보시면은 이해하시기 편하실까요? 같은 회전, 같은 피드일 때 이론상 R값이 크면 클수록 조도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왜 실제로는 영 점 사 알, 그러니까 R이 더 작을수록 조도가 잘 나오냐? 우선 첫 번째로는요, R이 크면 클수록 가공 중에 부하를 많이 받습니다.
닿는 면적이 많다 보니까, R이 크면은 닿는 면적이 많다 보니까 부하가 많아져서 이제 제품이 흔들릴 수도 있고요. 흔들릴수록 조도가 안 좋아지겠죠. 그리고 얇고 긴 제품을 이 R값이 큰 제품으로 가공하게 되면은 이제 chattering이라고 해서 진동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면이 깔끔하게 안 나오고 진동이 생긴 것처럼, 지진이 난 것처럼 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칩 처리인데요. 저희가 대부분 정삭을 할 때는 정삭 여유량을 영 점 삼 밀리미터를 줍니다. 그런데 이제 R값이 큰 영 점 팔 알이나 일 점 이 알로 가공하게 되면은 정삭 여유량보다 R값이 너무 커요. 그래서 이거는 R이 있으나 마나 한 거거든요. 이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인선 R의 반 이상을 먹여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사용하는 거는 영 점 사를 사용하잖아요. 근데 정삭 여유량은 영 점 삼을 주기 때문에 절반 이상이 먹기 때문에 칩 처리에 좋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무조건 이제 파이로 영 점 삼을 주시는 게 아니고 한번 이렇게 저렇게 해보세요. R값이 영 점 사 알이니까 편측 영 점 이를 준다든지, 그러니까 R값의 절반 이상을 줘본다든지 하면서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아까 이론적으로는 R값이 크면 클수록 조도가 잘 나온다고 했어요. 하지만 왜 우리가 정삭에서 영 점 사를 선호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영 점 사 알로 영 점 팔 알과 같은 조도가 나오려고 하면은 피드값을 더 천천히 놔야 영 점 팔 알, 영 점 일 점 이 알 인선부 인서트와 같은 조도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반대로 말하자면은 가공 조건이 안전하거나 클램프가 안전해요. 그리고 단도 없어요. 스트레이트 구간이에요. 그럴 때는 무조건 영 점 사를 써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제 상황이 되면은 영 점 팔 알, 일 점 이 알로 정삭도 해볼 계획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영 점 사 알짜리로 정삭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조건, 제가 얘기했던 이제 떨림이나 아니면은 불안정한 조건, 마모 이런 것만 아니라면 영 점 팔 알로 정삭을 하면 더 빠르고 조도가 잘 나온다는 사실. 하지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삭 여유량을 그만큼 많이 줘야 돼서 마모 또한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나중에 테스트를 하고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계맨님, 이 end mill, end mill은 그런 게 왜 적용이 안 돼 있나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end mill 옆날 부분이 다 호닝 처리가 돼 있어서 수명 증진을 위해서 날이 샤프하지 않고 다 죽어져 있습니다. 근데 너무 미세하게 죽어 있어서 티가 안 나는 거고요. 알루미늄 전용은 샤프해야 하기 때문에 날을 죽이지 않지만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 end mill들은 옆날을 호닝을 쳐서 아주 미세하게 죽여놔서 수명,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 호닝을 쳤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기술들이 이 end mill에도 다 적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공구가 샤프해야 되는지 아니면 뭉툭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봤고요. 이거에 따라서 조도와 그리고 가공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궁금하시거나 제가 테스트를 이런 걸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설명한 게 이해가 잘 안 되셔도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그럼 안녕.